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함께 고백하심으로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번 주간 이 토라포션 사십이 주차 비느하스 주간 수요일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정해진 절기에 따라 따라서 너희는 내가 받을 제물, 내가 먹을 음식, 곧 나에게 불살라 바쳐서 나를 기쁘게 하는 향기의 희생 제사를 어김없이 바치도록 하여라. 아멘. 네, 오늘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에 아, 이 말씀을 읽었는데, 아, 이 이십팔 장 이십구 장 민수기에 보면 이 하나님께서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나옵니다. 어, 제사법은 원래 레위기에서 어, 이 레위기 일 장부터 십 장까지 나오는 그런 내용인데, 또 신명기에서도 어, 또 언급이 되는데, 어, 민수기에서 어떻게 보면 좀 뜬금없이 어, 이 제사법에 대한 이야기가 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백성을 수에, 백성의 수를 세고 또 이 대열을 이 정비하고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왜 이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지 어, 음, 오늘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어, 민수기에서 이 제사법에 대해서 어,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두 군데가 나옵니다. 어, 첫 번째는 이 민수기 십사 장, 십오 장에 있는 내용인데, 어, 민수기 십사 장, 십오 장에서, 십사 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 정탐꾼을, 하나님께서 정탐꾼을 보내라 그래서 정탐꾼을 보내죠. 어, 그래서, 어, 이 정탐꾼들이 갔다가 돌아와서, 어, 이제 이 우리가, 어, 이스라엘, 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생겼다. 어, 그러면서 민수기 십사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다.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아니면 차라리 우리가 이 광야에서라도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다. 그런데 주님은 왜 우리를 이 땅으로 끌고 와서 칼에 맞아 죽게 하는가? 왜 우리의 아내들과 자식들을 사로잡게, 사로잡히게 하는가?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 아, 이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나서, 어, 이 백성들의 반응이죠. 어, 우리는 그 땅에 못 들어간다. 차라리 노예였던 때로, 어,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는 게 낫겠다. 어, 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어, 사실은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원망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사로잡혀 갈 것이라고 걱정한 너희의 어린 것들은 내가 이끌고 너희가 거절한 땅으로 들어가겠다. 그 땅이 너희의 고향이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이 땅에서 시체가 되어 뒹굴 것이다. 너희 자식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너희의 시체가 썩어 없어질 때까지 너희가 저지른 죄를 대신 짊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어, 이제, 어, 불평과 원망으로, 어, 모세와 하나님을 대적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어, 이 살다가 죽고 어, 약속의 땅엔 들어가지 못하고 그 자녀들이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진노를 하십니다. 그런데 그 후에 나와 보면 십오 장에 하나님께서 주, 모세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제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줄 땅, 곧 너희가 살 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소떼나 양떼 가운데서 제물을 골라 나 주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 곧 주를 기쁘게 하는 향기를 드리게 될 것이다. 서원한 것을 갚으려고, 갚으려고 드리든 자원해서 바치는 제물을 드리든 너희가 지키는 여러 절기에 드리는 번제와 희생제를 드릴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민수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제사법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그리고 어, 제사에 대해서 다시 말씀하시고 어, 왜 그렇게 하실까요? 어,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자녀들이 어, 이 잘못할 때가 있죠. 뭐 거짓말을 한다거나 또 뭐 도둑질을 한다거나 뭐 욕을 한다거나 뭐 친구랑 싸운다거나 뭐 여러 가지 어, 아이들이 잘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어, 어, 혼내게 되죠. 거기에 합, 뭐 매를 든다든지 뭐 또 뭐 외출 금지를 시킬 수도 있고 용돈을 안 준다든지 거기에 대한 진노를 어, 심판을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아, 그리고 그 후에 아이에게 말하죠. 어, 엄마 아빠가 그렇게 한 이유는 어, 너가 바로 되기 위해서고 어, 너가 똑바로 어, 잘 자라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야 하고 어, 훈계를 하는 것이죠. 어, 죄를 지으면 음, 심판이 있고 징계가 있고 그 후에 바른 관계를 위한 어, 다시 어, 이 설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으니까 심판하시고 거기에 대한 하나님과의 다시 바른 관계를 위해서는 번제, 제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죄가 있으니까 다시 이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과 관계를 온전히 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이런 이제 민수기 십사 장, 십오 장에서도 이런 장면이 펼쳐졌는데, 어, 이 어, 우리가 지금 음, 월화수 살펴본 이 바알브올에서 있었던 그 시므리와 고스비의 그 음행과 그, 그것을 창으로 찔러서 염병을 멈추게 한 비느하스의 그런 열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어, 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도 똑같은 어, 그런 이 범, 범죄가 벌어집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무는 동안에 백성들이 모압 사람의 딸들과 음행하기 시작하였다. 모압 사람의 딸들이 자기 신들에게 바치는 제사에 이스라엘 백성을 초대하였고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서 거기에 가서 먹고 그 신들에게 머리를 숙이는 이런 죄가 이 민수기 이십오 장에 있고, 거기에 이제 시모, 시므온 지파의 이 지도자의 아들이었던 시므리와 어, 또 어, 이 모압의 한 족장의 우두머리의 딸이었던 고스비가 음행을 하는 것이 어, 것을 보고 어, 이제 비느하스가 이 창으로 배를 뚫어서 죽이게 되는데 어, 그때 어, 염병이 멈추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어, 이미 이만 사천 명이었다. 이 민수기 어, 우리가 어저께 어, 살펴보았는데 이십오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에 어, 그렇게 언급하고 있죠. 어, 이렇게 어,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이 이번엔 타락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 이 징계가 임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뭘 하시죠? 네, 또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시작하죠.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 자손들에게 명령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라. 정해진 절기에 따라서 너희는 내가 받을 제물, 내가 먹을 음식, 곧 나에게 불살라 바쳐서 나를 기쁘게 하는 향기의 희생 제사를 어김없이 바치도록 하여라. 하나님께서 이제 징계를 하셨으니 다시 나와 온전한 관계를 맺어야 되지 않겠냐 하시면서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서 쭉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이 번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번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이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매일 상번제, 그리고 칠 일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안식일에 드리는 번제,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드리는 초하루에 드리는 번제와 또 유월절, 칠칠절, 장막절, 절기에 드리는 번제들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십니다. 이 번제, 이 구약의 제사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이 죽으심을 모든 제사들이 의미를 하는 것인데, 죄를 짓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라. 나를, 내, 너희를 온전히 구원할 내가 보낼 내 아들을 기억하라고, 아침 저녁으로 기억하고 또 안식일마다 기억하고 초하루마다 기억하고 절기마다 기억하고 그렇게 기억하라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억할 때 어, 너희의 죄가 어, 사해질 것이고, 그리고 어, 그렇게 되면 어, 너희가 나의 구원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그러면서 독특하게 장, 이 칠, 이십구 장에 보면 이 장막절, 초막절에 드리는, 초막절 칠 일 동안 드려지는 제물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십니다. 어, 이 칠 일 동안 수송아지와 또 숫염소와 숫양과 또 일 년 된, 어, 이 숫양을, 어, 흠없는 어린 양을 드리는 그런 규례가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이 칠 일, 칠 일째, 첫째 날은 수송아지를 열세 마리 드리고, 둘째 날은 열두 마리, 셋째 날은 열한 마리, 그리고 넷째 날은 열 마리, 다섯째 날은 아홉 마리, 여섯째 날은 여덟 마리, 일곱째 날은 일곱 마리를 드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숫자들을 쭉 더해보면, 수송아지가 드려지는 숫자들을 쭉 더해보면 칠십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어, 성경에서 칠, 칠이라는 숫자도 완전을 나타내고 온전함을 나타내죠. 또 십이라는 숫자도 완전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칠과 십, 완전함과 완전함이 만난 이 칠십이라는 숫자, 성경에서 이 칠십이라는 숫자가 는 의미하는 것이 충만함을 의미하는데, 또 이 칠십이라는 숫자가 이 무엇에, 무엇에 대한 충만함이냐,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가사처럼 물이 바다를 덮음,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온 세상에, 온 열방에 가득할 것이다. 그런 충만함. 이 칠십은 그래서 이 열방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모든 세상의 모든 민족들. 그래서 이 홍수 이후에 노아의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 이 세 사람을 통해서 온 세상에 퍼지게 된 민족의 수, 이 창세기 십 장에 여러분들이 시간이 언제 되실 때 창세기 십 장에 몇 명의 몇 개의 민족이 나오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그러면 셈과 함과 야벳의 자손들의 숫자가 칠십 민족이라는 것을, 이 셋을 통해서 온 세상에 흩어진 민족의 숫자가 칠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칠십이라는 숫자가 열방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야곱의 허리에서 난 사람들의 숫자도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 칠십 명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서 도착했을 때 그들이 당도한 곳이 어디였냐면 엘림에 있는 열두 샘과 칠십 종려나무가 있는 그런 곳에 도, 도, 도달을 하게 되는데, 열두 개의 샘인, 샘은 이스라엘 열두 민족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샘으로부터 흘러나온 물을 먹고 칠십 그루의 종려나무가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이방에 충만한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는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이 파송한 제자들의 숫자가 칠십 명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칠십이라는 숫자는 열방, 충만함, 하나님의 복음이 온 열방에 충만하게 퍼지는 그것을 의미하는데, 이 장막절, 초막절 마지막 날 이 칠 일 동안 하나님께서 이 수송아지를 드리는, 이 제물을 드리는 것이 이 칠십 마리를 드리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이렇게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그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기억하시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서 하셨던 말씀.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모든, 내, 내 모든 백성 중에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온 땅의 백성이 다 내게 속하였지만 너희는 내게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후에 그들을 불러서 시내산에서 이 언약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불렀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이 타락하고 또 바알에게 절하고 그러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그렇게 징계를 하시면서 염병으로 수많은 수만 명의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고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약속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죠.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떠난다고 해도 하나님이 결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면 날마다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 약속을 성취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십자가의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새 힘을 얻을 수 있고 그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할 때 우리의 모든 죄가 덮어지고 비록 우리가 그 죄로 인해서 징계는 받을 수 있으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또 세우셔서 온 열방을 하나님의 이름이 충만해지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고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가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깊은 마음을, 그 정말 신실하신 그 마음을 오늘 하루도 묵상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부으시는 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망하고 음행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제사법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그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는 그 은혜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넘어질 때도 너무 많고 또 연약할 때도 많고 또 죄와 허물에 빠질 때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죄의 열매들, 사망의 열매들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괴롭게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은혜로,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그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부으시는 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저녁에 수요 어, 예배가 있습니다. 구속사 말씀을 함께 나누고 오늘은 어, 에스겔 성전에 대한 말씀을 나눌 텐데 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배 꼭 참석하셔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저녁 예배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